반갑습니다. 산골짜기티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 성경신학적 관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신학적 관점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성경의 한 부분이 아닌 성경의 전반적인 내용을 취합해서 어떤 결론을 내리는 그런 관점을 이제 성경신학적 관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관해서 가인, 노아, 아브라함, 야곱, 모세, 기드온과 사무엘, 이런 분들을 살펴보면서 한번 아, 이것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시작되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어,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정리하고 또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을 건가, 이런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창세기 사 장에 특이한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잃어버린 대목인데 십육 절에 보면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이런 그 기록이 나옵니다. 여호와 앞을 떠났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이것은 지역적인 개념을 그 당시에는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했는데, 어, 가인은 에덴의 그 부근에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살았던 것인데, 어, 십육 절 이 부분에 와서는 여호와 앞을 떠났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이제 의지적으로 가인이 단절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그 구절의 앞뒤로 특징을 살펴보면은 그 전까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근데 가인이 뭐 경건하고 순종하고 그래서 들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불순종했고 하나님께 화를 냈고 살인하고 회개하지도 않고 죄에 대해서 핑계대고 계속 무겁다고 불평하고, 네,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도 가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과 대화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십육 절 이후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거나 가인이 뭐 들었다거나 하나님께 무슨 얘기를 했다거나 그런 내용이 전혀 없다는 거죠. 매우 특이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어, 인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상실해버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과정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들었구나, 또 이렇게 시작될 수 있었구나 하는 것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노아를 살펴보면 창세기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자, 하나님의 음성이 단절된 지 거의 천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노아는 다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했다. 노아에 대한 기록을 보면 당대의 의인이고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느 날 하나님 음성이 들려왔다. 하나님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말할 수 있는 그 위치로 돌아온 한 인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실 수가 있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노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이 얼마나 정확했느냐면 방주의 규모, 제작 방식 이런 것까지 정확하게 설계도를 받을 정도로 정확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거죠. 하나님과 동행할 때 어느 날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 그 지시사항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전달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면 그렇게 된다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살펴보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네. 아브라함에게 뭔가 특별한 것이 있었는지 기록으로 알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도 이미 그는 가나안을 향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와 함께 그러고 있었는데 일단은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나타날 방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뭔가 어떤 느낌, 감, 혹은 뭔가 그 전에 어떤 뭔가를 통해서 그는 일단 그 방향으로 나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이제 말씀하시기 시작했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어, 아브라함이 그 당시의 삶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은 노아처럼 그렇게 설명해 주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그 부르심을 향해서 아브라함은 나가고 있었다. 예, 그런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실 수 있다. 그래서 우리의 부르심 그 방향으로 나가고 있을 때 그 우리의 완전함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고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서 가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야곱의 경우를 보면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네. 야곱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예, 듣는 이 과정이 뭐 그 삶이 그냥 전체가 연단의 연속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연단받는데 어떤 특이한 어떤 시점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자기 삶에서 이제 돌아가야 될 시점이 왔을 때 하나님 말씀하신 거는 맞는데 그냥 연단의 과정 속에 있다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어느 날 계속 연단받고 연단받고 어, 고난 가운데 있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어, 뭔가를 내게 깨우쳐 주시고 듣게 하시고 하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하는 것이죠. 근데 신약 시대에 와서 우리가 뭐 구약 시대와 똑같은 경험을 하게 될 거다 그렇게 보기보다는 구약에서 하나의 그 모델들을 우리가 쭉 보고 예, 그것을 참고로 해서 묵상하고 어, 우리가 그런 것을 지식적으로 습득하고 알아가고 있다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에 이런 내용들이 하나의 그 사례, 어떤 성령께서 소스로 사용하셔서 우리를 지도하실 수 있고 인도하실 수 있는 하나의 그, 어, 모델링이 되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알아두면 나중에 아마 성령께서 좋은 소스로 사용하셔서 우리를 가르쳐 주실 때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부분에서 야곱은 연단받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염두에 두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연단받고 있는 동안에 낙심하고 고통하고 뭐 뭐가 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마음이 뭔가 정결해지고 겸손해지고 깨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갈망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느 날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모세, 모세 같은 경우는 출애굽기 삼 장 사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자, 모세는 사명으로의 부르심 이후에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듣습니다.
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만남에서 하나님은 모세와 말씀하시기 위해서는 특별한 방법으로 그의 주의를 끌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 집중하기 쉽지 않았던 삶이라는 거죠. 그러나 그 떨기나무에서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만난 이후로부터는 모세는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네. 물론 끝끝내 불순종해버렸으면 아마도 못 듣게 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모세는 그 순종함으로써 계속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 기드온의 예를 보면 굉장히 좀 특이한 그런 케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만나게 됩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 부분, 십이 절 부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호와의 사자와 기드온의 그 대화가 시작됐고, 그리고 어, 나중에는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그 이적을 행하고 불꽃 가운데 승천을 해버립니다. 자, 그런데 승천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말해주던 사람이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런데 이십오 절에 보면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는 기드온이 여호와의 음성을 이런 식으로 들었던 적이 없다는 거죠. 근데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셔서 구체적으로 해야 될 행동을 지시해 주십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그대로 순종하죠. 그리고 칠 장부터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계속 그 일이 반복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드온은 마치 그것이 이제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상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네, 우리가 이런 걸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일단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삶의 일부가 되어서 일단 시작되기 시작하면 그 뒤로부터는 듣는 것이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일이 됩니다. 그게 이제 우리 일상적으로 겪어가는 일이 되는 것이죠.
자, 사무엘, 사무엘은 영적 지도를 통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 듣는 것에 대해서 보여줍니다. 사무엘 삼 장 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예, 여호와께서 부르셨는데 사무엘은 엘리에게 쪼르르 달려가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세 번이나 반복하고 나서 엘리가 구 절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어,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예. 어, 말이 영적 지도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 그 엘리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아주 단순한 거였지만 너가 이제 나한테 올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예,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첫말, 첫마디를 가르쳐 준 겁니다. 물론 그 이후로부터는 가르쳐 줄 필요가 없죠. 하나님과 함께 사무엘에 동행하면서 끊임없이 사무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됩니다. 반면에 이걸 가르쳐 준 엘리는 그 뭐 하나님의 음성을 언제 들었다는 그런 말 자체가 없죠. 어, 그래서 사실 영적 지도라는 것은 겸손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때에 굉장히 큰 유익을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지도자가 뭐 수준이 높은 지도자든 그렇지 않든 간에 영적 지도는 유효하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십 절에 이제 사무엘이 그대로 하죠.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무엘이라는 걸출한 선지자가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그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신학적으로 뭐 간략하지만 이게 뭐 완전한 결론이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추려서 거칠게 한번 결론을 내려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서 어떤 정석이 있는 것은 아니다.
네. 그리고 각 사람 모두가 같은 경험을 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다 다르죠. 그러나 공통된 점은 한번 시작된 관계는 지속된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그거는 계속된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어떤 기술적인 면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물론 약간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사무엘이 배웠던 것처럼 또 기드온이나 모세나 그 특별한 어떤 주의를 끄는 방식, 혹은 여호와의 사자가 직접 등장해서 인간의 모습으로 와서 대화를 먼저 이렇게 끌어내주는 그런 식으로 해서 마중물을 만들기 시작하고, 마중물이 그 역할을 하기 시작하면 그 뒤로부터는 계속해서 이제 지하수를 퍼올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이 계속해서 함께 교제하면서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적인 면이라기보다는 가인이 떠났던 그 자리로 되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있는 것. 예, 가인이 하나님 앞을 떠나서 예, 그 에덴 동편 놋 땅에 가버렸죠. 그래서 가인으로, 가인의 자리로 돌아간다는 게 뭐냐? 우리가 완전해진다는 의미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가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그는 부족했고 범죄했고 뻔뻔했고 예, 회개하지 않았고 막 강팍했습니다. 아주 완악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음성을 들었다는 거죠. 그 음성 듣는 거에만 집중해서 우리가 어떤 결론을 내보자면은 우리의 완전함에 의해서 하나님 음성을 듣는 게 아니다. 누구도 완전한 상태에서 하나님 음성을 들었던 사람은 없다는 거죠. 모세도 마찬가지고 사무엘도 마찬가지고 다 어리고 뭔가 불평불만이 꽉 차 있고 기드온도 그런 상태였고 뭐 대부분이 다 불완전한 가운데서 하나님 음성을 들었죠. 예, 그렇지만 그 이후로 그 음성을 듣는 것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배워가고 성장해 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뭐 가, 가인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우리가 무, 무슨 경건함이 어떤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 음성을 난 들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없겠죠. 그러나 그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을 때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고 아브라함처럼 부족하지만 그 방향으로 나가고 하는, 그래서 사무엘도 어리지만 여호와 앞에서 그 등불을 지키고 그 성소에서 자랐던 그런 삶이 밑바탕이 돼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그래서 어떤 자리, 자리에 내가 있게 되는 것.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완전하지 않지만 그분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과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예, 그분의 길을 가고자 하는 그런 어떤 소망, 갈망, 간절한 기대와 소망, 예, 그런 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예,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이다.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훨씬 더 용이하게 인도해 가실 수 있고 그 자신의 목적을 이루어 가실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그 이전과 다른 삶을 살게 됐다 하는 거죠. 예, 앞서서 우리가 찾아본 사람들 모두가 그렇죠. 노아든 아브라함이든 모세든 사무엘이든 뭐 기드온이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듣기 전과 그 후는 확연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정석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 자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자리를 지키고 아무리 힘들더라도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 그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이 뭐 하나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한 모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 부분만 우리가 살펴본 것이고 전체를 한번 쭉 보면서 이런 간단하고 거친 결론을 가지고 우리가 또 성경을 살피면서 더 깊고 더 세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깨달아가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성장해 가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던 많은 우리 앞선 믿음의 선배들처럼 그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음성을 듣고 따르는, 청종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